주어진 요식에다가 네, 상용 로그를 씌워봅니다. 자, 로그. 자, A의 네 제곱, B의 제곱은 똑같이 우변도 상용 로그 일. 자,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, 로그 A의 네 제곱 더하기 로그 B의 제곱은 자, 로그 일은 영 이렇게 되죠. 됐죠? 그지? 자, 이때 여기를 보는 거예요, 여기를. 자, 여기가 A네, 그죠? 아, 그래서 밑이 A인 로그를 택하는 거구나. 요게 포인트야, 포인트. 이렇게. 그래서 요 녀석은 사가 되는 거고, 얘는 이 로그 B는 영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로그 네, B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얘는 자, 밑이 A인 로그 A의 세제곱 더하기 밑이 A인 로그 B. 그래서 삼 플러스 로그 B, 얘가 얼마라고요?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일. 자, 여기에 뭐 한다? 밑이 A인 로그를 씌우면 된다.